안녕하세요. 드래곤토질 기술사입니다. 오늘은 토질 및 기초기술사 제120회 문제 12번 용어정의입니다. 1번 개요를 적어줍니다. Well 저항이란 배수재의 연직 방향의 저항으로 인해 배수 성능이 저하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연직재 배수 성능 저하가 되면 압밀 시간이 지연되고 smear zone 영향보다 큰 영향을 미칩니다. 대제목 2번 연직 배수재의 해석 요소 모식도를 그려줍니다. DW는 well 저항부 직경이고 TS는 smear zone 직경이고 KW는 well 저항부 투수계수, KS는 smear zone 투수계수입니다. 대제목 3번 PBD 압밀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입니다. 타설 간격의 영향, smear zone 영향, well 저항의 영향이 있습니다. 대제목 4번 PBD재 well 저항에 영향을 미치는 내외적 요인입니다. 내적 요인으로 배수재 재질, 통수 단면적, PBD재의 길이, 외적 요인은 측압, PBD재의 변형, 지증 온도, 동수구배, 세립자의 이동, 공기, 기포 등입니다. 이로써 문제 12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문제 13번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